이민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민우.
덤벼.
어? 이거 뭐지?
리네.
뭐라고 얘기하는 거야? 응? 아빠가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? 다시 얘기해봐.
지금 눈 뜨고 있어?
아우야, 아우야.
눈 감고 있어? 내 여기랑 색깔 이상해. 멀리 봐가지고. 아, 가까이 와가지고.
응, 아빠야? 아빠야? 뭐라고 그러는지 우리 아들.
힘들어?
얘는 되게 느낀 거야. 수빈이는 100일 되기 때 이렇게 시끄럽던데.
음.
100일 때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말이 터지려고 그냥 시끄럽네, 시끄러워.
아이고.
자.
알게?
응, 잡아 당기지 마. 침은 질질 흘리고 있지.
왜.